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시황상을 잠깐 보죠. 오늘 갭으로 떠서 상당히 움직임이 좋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점 예, 사백삼십일까지 거의 사백삼십이 기를 찍고 움직임이 나왔는데 어, 갑자기 에이치엘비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바이오 관련 종목이 전체적으로 밀리면서 오늘 어, 결국에는 시장을 끌어내려서 윗꼬리를 달고 지금 떨어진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 시장의 변동성은 좀 많이 작아졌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변동성이 작아진 만큼 움직임도 좀 작아졌는데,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은 이십 선 위에서 종목이 놀고 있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도 상한가가 참 많이 나왔는데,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상한가를 들어가서 먹을 만한 종목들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다 이미 알려진 이슈였고요. 그 많이 상승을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들어가서 먹을 만큼 그렇게 여유가 있는 종목은 없었습니다. 물론 깡따구가 있는 분들은 들어가서 먹으셨겠지만은 뭐 이화전기, 그 다음에 어, 뭐 이구산업, 아, 이구산업은 빼고요. 여기에 보면 이제 동방이나 뭐 대영포장 이런 종목들 계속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이죠. 영풍제지도 그렇고 이런 종목 내일도 만약에 움직인다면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미 여러분들은 쫄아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손절과 익절을 잘 사용한다면은 이러한 종목 들어가서 충분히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시장은 상당히 움직임이 좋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요. 예, 이화전기부터 한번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전기가 지금 다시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트론이 거래정지가 됐죠. 이트론이 오늘 정지가 됐고, 이아이디는 오늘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랬더니 대신 이화전기가 아침에 이십이 퍼센트 시작해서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일찌감치 시작하자마자 이 분 만에 상한가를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쵸? 근데 이거를 들어가라고 말씀을 못 드려요. 이십이 퍼센트짜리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절이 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들어가는 게 맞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예 건들지를 않으니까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들 잘 지켜보시고, 여기에 이제 어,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도 오늘 여러 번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이수앱지스는 마지막에 바이오주와 함께 같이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하방으로 좀 밀린 거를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구산업. 자, 이구산업은 참 오늘 이상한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실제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거를 볼 때는 봉차트로 보는 게 훨씬 더 나은데, 이구산업이 지금 움직임이 나왔지만 실제 제일 먼저 움직인 거는 대창이었죠. 그죠? 자, 대창이 먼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실제적으로 대창이 먼저 갭으로 떠가지고 상승을 했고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먼저 올라왔고, 그 다음에 움직임이 계속 상승세를 탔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구산업이 원래 후발주였죠. 보통 우리가 서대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리 관련한 종목은 서대구. 자, 어떻게 되죠? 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서, 저희는 이제 구리 쪽은, 예, 구리는 서대구라고 외워요. 서대구. 그래서 서원, 어, 그 다음에 대창, 그 다음에 이구산업, 예, 이구산업 이렇게 해서 서대구라고 외, 외, 외우거든요. 근데 일단은 대창이 먼저 튀었는데, 대창이 먼저 튀었는데 이구산업이 나중에 올라가지고 더 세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찌감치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대창도 못 찍었는데 이구산업도 후발주였는데 엄청나게 세게 올라왔고요. 이 차 얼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상한가까지 찍고 다시 빠졌다가 마지막에 상한가 들어갔고, 그 이후에 대창이 움직이는 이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예, 지금 구리값이 엄청나게 올라가서 구리값뿐만이 아니라 원자재 가격 전부 다 은가격도 최고가 찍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구리 가격 같은 경우에 올라가는 거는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해서 산업이 다시 이제 정상화됐다, 뭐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구산업 같은 경우 서대구는 앞으로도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제 해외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쿠퍼라고, 예, 쿠퍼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구산업, 예, 상한가 들어갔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창 같은 경우는, 자, 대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나중에 들어갔어요. 그쵸? 예, 장 끝날 때쯤 들어갔는데 역시나 마지막에 뭐 상한가를 해서 마감을 됐는데, 대창 같은 경우도 그 이구산업, 대창, 서원. 서원은 어떤지 보세요. 서원은 좀 밀렸거든요, 후반에. 그죠? 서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쭉 올라왔다가 밀렸는데 역시나 대장주 위주로 보는 게 좋겠죠. 근데 이구산업은 의외였어요. 그래서 서대구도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지금서부터 이제 쿠팡 관련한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KTH부터 볼까요? 오늘은 KTH가 대장이었습니다. KTH가 아침에 일찌감치 갭으로 떠가지고, 아, KCTC가 대장이었구나. 예, KCTC가 대장이었습니다. KCTC가 지금 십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바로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분 만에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KTH. KTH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좀 늦게 들어갔죠. 어, 여기에 비해서 지금 대형 포장이나 대형 포장, 자, 대영포장은 아예 스타트를 해가지고 좀 늦게 천천히 움직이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동방 같은 경우는 살짝 밀렸다가, 예, 살짝 밀렸다가 시작하자마자 살짝 좀 밀렸다가 다시 움직임이 나와서 오후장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쿠팡 관련한 종목들 있잖아요. 케이티, 그러니까 쿠팡 관련한 종목을 갖다가 지금 순서로 매기자면은 KCTC, 그죠? KCTC, 그 다음에 KTH, 그 다음에 동방, 그죠? 동방, 그 다음에 어, 영풍제지, 대영포장이 먼저죠. 대영포장이 대영포장, 대영포장도 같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대영포장 가니까 영풍제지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골판지 관련한 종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골판지 관련한 이슈 때문에 올라오는 건 아니에요. 지금 대영포장이라는 종목이 쿠팡 때문에 쿠팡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오니까 거기에 같이 영풍제지가 올라온 거고요. 여기에 신풍제지가 같이 움직임이 나온 겁니다. 물론 신풍제지는 오후장에 좀 밀리긴 했지만 신풍제지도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거든요. 이런 거를 봤을 때 뭐 지금 골판지 가격이 올라서 이렇게 얘기가 올라오는 게 아닙니다. 그 이슈는 이미 예, 한참 전에 끝났어요. 지금은 쿠팡 관련한 이슈를 해가지고 어, 그 대형 포장이 움직이니까 나머지 관련 종목이 같이 움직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타트가 쿠팡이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나중에 매매를 할 때 도움이 될 거고요. 한 종목 이제 서울식품. 서울식품도 언젠간 올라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막 올라왔어요. 이전에도 쿠팡 관련한 이슈로 해가지고 올라온 거거든요. 역시나 쿠팡 미국 상장 관련한 이슈고요. 그 다음에 자체 브랜드로 해가지고 공곰, 네? 곰곰의 쿠키, 피자 납품 사실. 그러니까 서울식품도 지금 납품을 한다는 건데, 뭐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동전주는 안 보기 때문에 이거는 올라온지 몰랐어요. 장 끝나니까 올라왔는데 서울식품도 아침부터 움직임 괜찮고요. 서울식품 우선주. 서울식품 우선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예 시작하자마자 그냥 아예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그쵸? 상한가. 그러니까 서울식품 우선주가 상한가를 가버리니까, 서울식품 우선주가 지금 육천삼백 원에서 상한가를 가버리니까 뒤에 서울식품이 따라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울식품 우선주, 서울식품 요것도 마찬가지 쿠팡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또 어제 상한가 간 종목에서 좀 빠진 종목들이 있죠. 어제 움직임이 나왔다가 좀 빠진 종목, 미래생명자원 같은 거. 미래생명자원도 지금 오늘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마지막에 후반에 엄청나게 빼드렸죠. 아마도 이게 제약 바이오 쪽 그 에이치엘비 관련한 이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관련한 이슈는 에이치엘비를 포함을 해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간외로 못 올라온 것 같은데, 시간외로 못 올라오면 아마도 뉴스를 갖다가 반박을 했지만 시장에서는 그거를 인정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반박을 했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 해봤지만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지금도 얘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빠진 걸 보면 어, 회사에서 두 시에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네, 해명을 한다고 그랬는데 실제적으로 해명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박살이 난 것 같은데 요것도 역시나 마찬가지, 예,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 혹시라도 뭐 시장에서 확 어느 한 종목에 움직임 나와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단타 들어가시면 단기 급등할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도 쿠팡 관련한 종목으로 기억을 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어, 미래아이엔지, 미래아이엔지 한번 볼게요. 자, 미래아이엔지는 지난 실적이 좋다는 뉴스가 떴거든요. 예, 미래아이엔지. 자, 환, 판타지오 주식 오십억 지분 취득했다는 얘기 있고요. 타 지분. 어, 시간으로 어떻게 됐는지 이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움직임이 나온 것도. 지난번 실적이 좋아서 지난해 영업이익 칠 점 칠억, 전년 대비해서 사백육십일 퍼센트 이거 가지고 올라왔다고요? 야, 아침부터 작업이 들어가서 실제 한 시에 올라온 거 보니까 이미 작업이 끝난 거네. 그죠? 이미 한 시 전에 상한가를 간 거 보는데 영업이익 칠억으로, 칠억으로 예, 이렇게 상한가까지 보낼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동전줄에서 가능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좀 작업조가 들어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적 영업이익 칠억 그 사백 퍼센트 냈다 그러면 지난해 실적이 일억 정도 됐다는 얘기네요. 그쵸? 일억 삼천. 그래서 영업이익 미래아이엔지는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 단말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종텔레콤. 자, 세종텔레콤은 알뜰폰 브랜드 스노우맨, 예, 중고 단말기 개통 급증 모멘텀 지속의 상한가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이슈 받아서 상한가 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지금 상한가인데 얘도 역시나 동전주의 반란이네요. 지금 이아이디나 예, 이트론이나 이화전기가 움직임 나오면서 지금 동전주들이 움직임이 상당히 세게 올라오고 있고요. 세종텔레콤 같은 경우도 역시나 동전주로 움직임 나왔는데 이러면 동전주도 계속 봐야 되나요? 이제 내일은 이제 팔백 원대로 올라올 것 같은데 저는 팔백 원부터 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좀 체크 보셔야 되지 않을까. 예, 움직임 나오는 것들 체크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네.
지어소프트. 지어소프트는 장중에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는데 제가 수급이 들어오면서 회원님께 물어봤습니다. 자, 지어소프트가 계속 올라오는데 이거 뭐 때문이에요? 라고 얘기했더니 어, 방송, 예, 환경티비인가요? 예, 환경티비에서 지금 환경티비에서 그 방송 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그 이슈가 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뉴스가 지금 뜬 게 어, 지어소프트가 열한 시 삼십칠 분에 흑자 전환 뉴스가 떴거든요. 열한 시 이십칠 분에 흑자 전환 뉴스가 떴으면 이미 상황은 끝난 거였다. 그죠? 이미 여기서 작업 다 끝나고 작업으로 해서 올린 거다. 지어소프트는 환경빨 받은 것 중에서 아마 제일 세게 움직임이 나온 것 같고, 여기까지는 환경빨 받은 것 같고, 여기서 뉴스빨 받아서 움직임이 나왔고요. 마지막 마무리는 예, 여기서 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갑자기 수급 들어왔죠. 지금 수급 들어와가지고 여기 올린 거 보면 한 사 퍼센트짜리가 한꺼번에 올라와서 상한가를 받습니다. 어, 보고만 있었지 먹지를 못한 종목이에요. 아, 예. 왜 올라오는지는 알고, 아, 중간에 단타는 한번 쳤죠. 근데 크게 상한가까지는 먹지를 못했는데 종목 꾸준하게 움직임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체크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어, 영풍제지 아까 말씀드렸죠. 예, 영풍제지도 마찬가지. 영풍제지 같은 경우도 얘가 골판지 관련한 종목이죠. 근데 골판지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이슈는 이미 상황이 끝났고 그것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건 아니거든요. 쿠팡이 상장을 하니까 그 관련돼 있는 이슈로 해가지고 올라온 거죠. 물론 뭐 골판지 관련한 테마는 맞아요. 근데 스타트가 틀리다. 그거 기억하시고요. 대창 아까 말씀드렸던 서, 어, 이구산업이 이제 대장이 됐죠. 이구산업이 대장이 됐으니까 이구산업, 대창, 그 다음에 오늘 못 간 서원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매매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월, 어, 내일이죠. 내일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일단 대장이었던 이구산업은 조금 더 갈 것 같죠. 오늘 구리 가격이 안 빠진다면 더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KCTC 대장, 그죠? KCTC 대장, 그 다음에 KTH, KTH 이 등주, 요거, 어, 쿠팡 관련한 종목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분위기를 봤을 때는 지어소프트나 세종텔레콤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얘네들은 움직임 나오는 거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되고, 어, 항상 테마주, 뭐 예를 들면 일 등, 이 등, 삼 등주가 있으면 항상 일 등주가 대장을 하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창이 대창이 움직임이 나올 때 제가 대창을 보라고 말씀은 드렸지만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구산업이랑 서원도 같이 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어, 여기에 보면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죠? 구리 관련주, 아침에 리딩클럽에는 대창, 서원, 이구산업, 구리 관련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보시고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하든 강한 종목을 하세요. 대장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리딩클럽 오시고, 요즘 주식이 뭐 여러분들 매매 오늘도 마찬가지였죠. 급등을 했다 급락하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견디기 힘들 거예요. 단타 치시는 분들은 이거 요즘 수익 안 날 겁니다. 지금 저희 회원님들, 리딩클럽 회원님들은 선물로 엄청난 수익을 내고 계시거든요. 뭐 하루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필요하시면 리딩클럽에 오셔서 선물도 차근차근 원칙부터 기본기부터 배우셔가지고 매매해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렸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